부동산의 감성을 더하는 남자, 감성공인중개사 사무소 홍시현 소장입니다. 전라북도 권역을 발로 뛰며 엄선하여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매물은 전라북도 완주군 운주면 인근에 위치한 캠핑장 및 토지 매물입니다. 그럼 곧바로 해당 캠핑장 및 토지의 정보와 특징을 확인시켜드린 뒤 경계 부분과 항공 및 필드 영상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매물은 전라북도 완주군 운주면 장선리에 위치하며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캠핑장의 관리동의 경우에는 일반 철골 구조로 건축이 되었으며 주 용도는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 관리동의 경우 인덕션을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관리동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이일 지상 이 층으로 사용 승인한 건축물이며 토지의 면적은 이천구백칠십 해배 팔백구십팔 평이며 건축물의 연면적은 구십칠 점 칠 해배 삼십 평입니다. 그럼 해당 캠핑장 매물의 특징으로는 관리동 및 거주가 가능한 건축물과 개수대와 샤워장 및 화장실이 존재하며 네 개의 글램핑장과 텐트 피칭을 위한 아홉 개의 데크가 시공이 되었으며 최대 열다섯 팀까지 예약이 가능하며 데크가 없는 두 팀은 파쇄석 위에 텐트 피칭이 가능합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잠시 후 필드 영상을 통하여 같이 브리핑으로 전달해드리며 해당 캠핑장의 정보와 특징을 확인하셨다면 경계 부분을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으로 시청하게 될 해당 캠핑장 매물의 토지들을 포함한 대략적인 경계 부분과 지목 및 면적을 표기해 보았습니다. 경계 부분에 표기된 토지들은 계획관리지역에 입지하고 있으며 경계 부분 및 면적과 지목을 확인하셨다면 항공 영상을 통해 입지 조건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항공 영상을 통하여 캠핑장 인근의 입지 조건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듯 캠핑장 밑으로는 운주계곡의 시원한 물줄기가 흐르고 있으며 지대가 높은 곳에 위치하여 막힘이 없기 때문에 가시성이 정말 좋은 뻥뷰가 확보됩니다. 그리고 캠핑장에서 마트까지 차량으로 오 분 내외가 소요가 되며 인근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존재합니다. 그리고 인근에는 캠핑장 및 펜션들이 많아 시너지 효과까지 누릴 수 있는 청정지역에 입지하고 있는 캠핑장입니다. 항공 영상을 통하여 입지 조건까지 확인하셨다면 이제 밑으로 내려가 필드 영상을 전달해드리며 추가적인 브리핑까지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캠핑장의 전체 토지에는 캠핑을 위한 파쇄석이 깔려 있습니다. 지금 보여지는 건축물이 캠핑장의 관리동으로 직접 거주를 할 수 있는 공간과 샤워장 및 화장실과 개수대가 존재하는 건축물입니다. 이 층에 위치한 공간의 경우 용도가 사무소지만 직접 거주를 하면서 업무를 볼 수 있는 단독주택의 구조로 수선 및 리모델링이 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해당 매물은 공기 좋고 물 좋은 청정지역에 거주를 하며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캠핑장으로 이 층의 난방은 현재 기름 보일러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수도는 지하수와 상하수도를 혼용하여 사용 중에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캠핑장의 경우 동떨어져 있어 상하수도의 시공이 어렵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으며, 지하수를 사용하게 되는 캠핑장의 경우 이 년에 한 번씩 수질검사를 진행하여 검사에 통과하여야 되는데, 해당 캠핑장은 상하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어 이 년에 한 번씩 수질검사를 받지 아니하여도 되는 장점이 존재합니다.
지금부터 영상으로 보여지는 공간들은 남, 여 구분 화장실 및 샤워장으로 온수의 경우 전기 온수기를 사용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각 화장실마다 비데까지 설치가 되어 있어 캠핑을 하면서 가장 불편하였던 화장실 및 샤워장의 공간들을 펜션같이 모던하면서 깔끔한 분위기로 연출을 하여 시공하였습니다. 현재 전기의 경우 증설을 하여 계약 전력은 이십이 킬로와트로 사용 중에 있으며 최대 이십구 킬로와트까지 늘리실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현재 캠핑장에 시공이 되어 있는 글램핑의 경우에는 곰팡이가 잘 자라지 않는 더욱 값비싼 비닐 재질의 글램핑으로 두 달 전 재시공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당 캠핑장은 관광진흥법에 따른 야영장업 등록을 위한 캠핑장 인허가 사전 절차를 진행하여 야영장으로 등록이 된 매물입니다. 현재 캠핑장의 매출은 광고상 노출할 수는 없으나 많은 연매출을 창출하고 있으며 매출 대비 순수익은 칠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리고 영상에서는 보여지지는 않지만 여름에는 간이 수영장을 설치하여 캠핑을 하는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는 힐링 공간도 존재합니다. 해당 캠핑장 매물은 직접 거주를 하면서 수익을 창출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제격이라 사료되는 캠핑장 매물입니다.
현재 영상으로 시청하고 계시는 상하수도 인입까지 되어 있고 영구적인 뻥뷰에 전라북도 완주군 운주면 인근 캠핑장의 매도 금액은 건축물 및 토지와 시설 및 영업권리금을 포함하여 총액 팔억으로 해당 캠핑장 매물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매수를 진행하고 싶으시다면 유선전화로 상담을 진행하여 하루 전 미팅 시간을 상호 협의 조율 후 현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